네, 안녕하십니까, Shuri입니다. 상하이 자동차 박물관 이 편입니다. 저쪽에서 이제 지엠 이브이원 보시면은 보고 나셔서 이렇게 오시면은 여기 이제 엠 투, M층, M층, 엠 투가 아니라 M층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쭉 오늘은 M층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쭉 올라가시면은 이렇게 차들이 있어요. 천구백팔십팔 년 피아트 백이십육 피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음. 피아트가 경차계, 예, 또 유럽 쪽에선 꽤 의미가 있었죠. 여기는 필요하시면, 어, 정지해서 번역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거를 다 설명드릴 정도로 내용이 엄청나게 깊진 않아요. <laughs> 천구백육십이 년 볼가사의 엠 이십일 에이치. 볼가 하면은 소련 쪽이죠. 네. 진짜 엄청, 네, 이런 차들이 있습니다. 대단해요. <laughs> 자, 그리고 상하이 자동차의 또 의전용 차량, 상하이 컨버터블. 의전용 차량이죠. 보통 앞에 이렇게 요 폴 달려 있으면은 의전용 차량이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게 살짝 앉아, 걸터 앉을 수 있게 이렇게 개조를 해놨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엔진들, 베이징에서 처음 만들었던 엔진이래요. 베이징 자동차 비제이 이일이, 제일자동차의 씨에이 십 엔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오 년 베이징 자동차에 만들었던 베이징 이일이입니다. 이쪽은 좀 약간 이제 상하이, 베이징 이렇게 중국의 자동차 역사에 좀 괜찮은 것들이고, 이때 당시에 군용으로 처음 나왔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군용 집차를 이제 자체 생산했다, 뭐 이런 것 때문에, 어, 강조하기 위해서 갖다 놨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역시 윌리스, 아, 이게 집이네요. 예. 이제 우리가 아는 집차의 원형이 되는 그 이 차 대전 때 그 차죠. 천구백사십일 년 윌리스 집. 쭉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이런 차도 갖다 놓고. <laughs> 네, 여기에 이제 캐딜락 천구백칠 년 캐딜락 모델 M을 끝으로 이제 M층에 이제 전시된 차량들은 이렇게 쭉 해서 있고요. 어, 이제 저쪽으로 건너가면 또 있어요. <laughs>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상하이의 그런, 음, 그때 당시의 풍경, 옛날 풍경들의, 어, 전시해 놓은 거예요. 사진이라던가 그런 자료들. 꽤 재밌습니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옛날 옛적에 이제 기름 주유소, 이제 옛날에 이동식 이제 주유, <laughs> 이동식 주유기 있었고, 이런 거 이제 일반 주유기 있었고, <laughs> 이런 것들이 이제 중국에 수입돼서 이제 중국에서도 주유를 했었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여기가 좀 중요한 내용인 게 중국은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드라이버 라이센스 비슷한 것들을 이제 운영을 했다고 해요. <laughs> 그래서 재밌는 기록이죠. 그리고 천구백삼십삼 년부터 신호등 체계가 도입이 돼서 삼십오 년부터 네, 됐다는 내용입니다. 신호등이 이렇게 돼 있었네요. 사람이 조작했었나 봐요. 음. 네, 아, 역시 크고 강력한 나라인 거는 부정할 수는 없죠. 음, 정부에 따라 뭐 성향이 갈리긴 하지만, 네, 그런 부분들, 아, 좀 볼 수 있는 그런 자료인 것 같아요. 세부적인 내용은 여러분들의 관람의 재미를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만 촬영하고 있습니다. 와서 직-, 오셔서 직접 보시는 것만큼의 그런 좋은 게 없잖아요, 사실. <laughs> 자, 여러분들도 꼭 오셔서 한번 보셨으면 합니다. 포드 모델 S네요. 모델 T에 비해서 좀 작죠? 음. 이게 바로 컨베이어 형식을 처음으로 적용했던 차들의 두 번째 차종이란 얘기죠. 음. 이렇게 생겼습니다. M층은 이 오펠 레코드 A를 마지막으로 차량은 끝입니다. 이때 당시에 이미 지엠에 인수됐었나 보네요. 지엠의 마크가 찍혀있네. 그래서 간단하게만 촬영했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이 관람했을 때 그 느낌을 위해서 간단하게만 촬영을 했습니다. M층을 저쪽에서 이렇게 쭉 올라오시면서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 다음이 이쪽이 이제 삼 층, 이 대형 마차를 시작으로, 어, 이제 뭐라 그럴까요? 어, 수집품들, 어, 기증품들이 이제 여기에 있습니다. 마차를 기증하신 분이 있나 봐요. 천팔백구십 년도에 로드 코치, 어, 프랑스 쪽에서 운영을 했던 이제 공용 마차라고 합니다. 뭐 마리아 모형이고요. 마차가 이렇게 생겼어요. 공용 마차면은 일종의 택시 개념이라고 봐야 되는데 상당히 크네요. 바퀴도 크고.
바로 천구백육십육 년 포드의 머스탱 지티입니다. <laughs> 머스탱입니다, 머스탱. <laughs> 아, 지금 보더라도 절대 꿀리는 거 없는 이 유려한 디자인, 바로 머스탱입니다. 여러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머스탱. 이때는 포드 마크 붙었던, 아, 레터링 붙어있고 머스탱 마크 이렇게 돼 있네요. 하, 머스탱이지. 그렇지. 사 층은 이렇게 아이들이 놀 수 있게 돼 있네요. 음, 아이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이 층에 있는 카페입니다. 아, 커피 맛 한번 볼게요. 유턴 카페 커피입니다. 음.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네요. 음. 맛은 살짝 탄맛이 강한 그런 느낌이네요. 음, 원두 자체는 괜찮아 보여요. 가격은 이십이 위안입니다. 오 층에는 저렇게 이제 도시락을 먹을 수 있는 공간, 아이들을 위한 이제 자동차 관련된 잡지와 책들 이런 공간, 이런 것들이 있고요. 어, 저쪽이나 회의실이나 이런 것들은 컨퍼런스 룸이라서 네, 당장에는 뭐 열려있지 않으니까 오 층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